안녕하세요. 두산테스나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두산테스나가 거래량이 지금 이틀 연속으로 들어오고 나서 월요일하고 화요일에는 살짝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좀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매수해도 괜찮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매도에 대한 방향성을 잡으셔야 되는지를 오늘 영상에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는 항상 저는 큰 그림을 보자라고 얘기를 드려요. 지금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도 이렇게 칠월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큰 거래량이 들어온 적은 처음인데, 그것도 바닥에서부터 들어왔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더 이상 가격이 빠지기가 쉽지 않은 구간이다라는 점이죠. 그러면은 저는 충분히 물량을 모아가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주봉상에서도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 이 주식에서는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뭐 회사에 대한 실적이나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들어와야겠지만, 본질적인 건 결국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주식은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항상 따라다니는 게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매물을 만들어질 때 지금도 여기 네모칸 보이세요? 매물이 없죠. 여기를 X 표시하면 저는 여기 구간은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매물을 기점으로, 그것도 가장 두꺼운 매물입니다. 지금 여기 핑크색의 라인을 쳤었는데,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거래량이 들어오면 뭐가 만들어진다고요? 매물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이 지금 얼마예요? 삼만 삼천 원이요. 저는 지금 두산테스나 있죠? 내일 삼만 삼천 원의 구간에서 또 잡겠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육십 분 봉상으로 갔을 때 제가 삼만 삼천 원의 구간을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확실히 지금 요 삼만 삼천 원 구간까지 이 매물이 자리 잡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아까 뭐라고 했어요? 기준이. 맞아요. 두꺼운 매물만 쓰자고요. 그래서 두꺼운 매물의 기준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갈 수 있었다. 그런데 실제로 어때요? 이 매물을 기준으로 거래량이 잘 들어와 주면서 지금은 어떤 자리? 여기 삼만 오천 원 자리를 기점으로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의 위치가 바뀌었는데, 만약에 아직까지 두산테스나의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하고 계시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한번 삼만 오천 원의 구간을 노려보셔도 좋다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잠깐만 넘어갈게요. 아까도 제가 얘기를 드렸었던 건데 주봉상에서의 지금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뭐가 만들어졌다고요? 매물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그 가격이 지금 삼만 이천오백 원의 구간입니다. 자, 다만 현재 가격대도 지금 매물이 하나가 자리 잡고 있어요. 이 매물의 벽이 지금 삼만 칠천오백 원이죠. 한마디로 지금 두산테스나는요, 아마 당분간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에서 약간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박스권 안에 갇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유는 뭐예요? 거래량이 쪼그라들기 때문에. 그런데 충분히 지금 단기성으로는 한 번은 또 매도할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잡냐면 저는 분봉상에서 똑같이 되게 단순하게 잡아요. 어디에 지금 매물이 두껍게 깔려 있습니까? 현재 가격대 위에 매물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삼만 칠천 원의 이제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래서 투자하시는 성향에 따라 싸게 물량을 잡고 싶다라고 하면 아까 삼만 오천 원의 구간을 노리시면 좋고, 아 나는 물량 모아가는 거 싫다, 그냥 빨리빨리 수익 나는 게 좋다라고 하시면 요 삼만 칠천 원의 매물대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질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매를 이어나가셔도 저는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좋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분들 영상 속에서 이렇게 가격들을 찝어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매물대라는 저만의 확신한 기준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개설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가 매매하는 것처럼 같이 매매하고 싶다, 그럼 자주 채널에 와주세요. 그래서 아직까지 구독 버튼 눌러주시지 않으셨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구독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더 쉽게 매매하시라고 화살표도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는 제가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매물이라는 기준으로 제가 만들게 되었고요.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이렇게 매수에 대한 타점까지도 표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와 매도 타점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만약에 조금 매수와 매도 타점 잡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그냥 이 화살표 뜨는 거 확인하면서 아마 재미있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지금 구독자가 일만 명을 이제 돌파를 했는데 이제 십만 명을 향해서 정말 좋은 종목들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같이 채널도 성장을 하고 우리 주주분들도 같이 성장하라는 마인드에서 저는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고요. 구독을 하셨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구독을 하셨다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두산테스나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처럼 화면에 그냥 뜨면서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냥 편하게 좀 자유롭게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쓰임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 화살표도 별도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테스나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현재 가격대 위에 있는 한 삼만 팔천 원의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가지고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산테스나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천칠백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사월 칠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사천사백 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사월 칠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사천사백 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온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저한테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사천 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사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산테스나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가장 즐겨 쓰는 팁인데요. 항상 주주분들도 응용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주식은 요 두꺼운 매물이라는 기준으로 가격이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제가 그래서 요 매물의 라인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걸 굉장히 선호합니다. 지금도 제가 현재 가격대에 삼만 칠천 원 구간에 매물이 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요 매물의 벽을 이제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 현재 가격대 위로는 상대적으로 매물이 없는 구간입니다. 확실히 지금 거래량 들어온 게 차이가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왔었던 요 매물이 꽤 많은 거래량이 터지다 보니까 매물이 두껍게 쌓였겠죠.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지금 소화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이 팍팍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는데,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거는 기간에 대한 조정과 가격에 대한 조정으로 나눌 수 있어요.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오면 이런 식으로 지루하게 만들고요. 가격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때는 급등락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렇게 기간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상승도 빠르게 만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가격대에서 저는 충분히 물량을 매집하기에 좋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내일부터 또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한번 타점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하고 같이 한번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또 계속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